모를 심다 끌려간 젊은 아버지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만치라도 별 탈 없이 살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좋은 데서 계십시오.
이별의 의식조차 치르지 못한 죽음 뒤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우리 가족들 보고 빨갱이라는 거예요. 빨갱이라 그렇고 빨갱이라고 하면 다 그냥 숨죽이며 살아야 됐었고.
공주에도 민간인 집단 학살지가 있는 걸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전쟁 때 공주에서도 군인과 경찰에 의한 대규모 민간인 학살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죠. 그리고 장소도 금강변 야산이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무작정 금강변 동네들을 수소문하면서 학살지를 찾아다녔어요.
이젠 고향 마을처럼 익숙해진 충남 공주시 상왕동 살구쟁이 언덕. 처음 살구쟁이를 찾았던 2001년, 그곳에는 잊혀진 죽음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입니다. 처음 왔을 때는 또 이렇게 평평하면서 땅이 살짝 꺼져 있었어요. 꺼져 있어서 아, 이 자리가 그 시신이 유해가 매장이 돼 있는 곳이구나라는 거를 그냥 한눈에 알 수 있겠더라고요. 삽을 가지고 와서 팠는데 한 세 삽 정도 팠으려나요? 이 사람의 두개골이 이 머리뼈가 이렇게 드러난 거예요. 깜짝 놀랐죠.
가족조차 수습하지 못하고 묻혀있던 유해의 위치를 세상에 알린 것은 심규상이었습니다.
이게 왜 50년이 지나서 공주 사람도 아니고 왜 내 눈에 이게 띄었을까? 그래서 이게 숙명처럼 느껴졌어요. 희생자들이 나에게 뭔가 교신을 했다고 생각을 했고 운명이라고 생각하게 한 거예요.
운명처럼 심규상을 찾아온 주검의 주인은 공주 형무소 재소자와 인근 지역에서 끌려온 보도연맹원들. 모두 한국전쟁 당시 살구쟁이에서 학살된 사람들입니다.
공주 형무소에도 당시 7월 9일 날 그 정치범들을 대전 형무소로 이감 갈 테니까 전부 나와라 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형무소 앞마당에 꿇어 앉으라고 하고 손을 묶어가지고 타라고 하니까 아, 이게 이감이 아니고 죽으러 가는구나 이렇게 알았겠죠.
전쟁이 끝난 지 60년이 다 되어가던 지난 2009년 살구쟁이의 민간인 집단 학살지에 대한 본격적인 발굴이 시작됐습니다.
그 허벅지뼈가 이렇게 짧게 나오는 걸로 봐서 이제 무릎을 꿇고 얼굴은 이제 북쪽으로 향하고 저쪽 있는 분들은 남쪽으로 향하고 이런 자세로 또 이런 자세로 무릎 꿇고 앉아 있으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알지만 총탄이 이게 아마 탄두인데 탄두가 이렇게 이쪽에서 발사가 돼가지고 아마 사망 원인에 이르게 한 걸로 생각되어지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총살당한 걸로 사살당한 걸로 이제 저희가 현재는 그렇게 추적을 하고 있죠.
구겨지듯 트럭에 실린 채 고통스럽게 찡그린 얼굴. 형무소를 떠나 살구쟁이로 실려온 학살 피해자들은 대부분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의 청년들이었습니다. 웅크린 머리 사이로 스치는 낯선 풍경을 보며 그들은 죽음을 예감했을까요?
전쟁이 났을 때 형무소 재소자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기본 원칙은 이렇습니다. 먼저 조금이라도 안전한 후방으로 이감시켜서 수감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럴 만큼의 여력도 없으면 가석방을 시키는 건데, 공주 형무소 재소자들을 후방에 해당되는 대전으로 이감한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 트럭에 이제 실었던 거예요. 근데 공주에서 대전으로 오는 길목, 금강변에서 트럭이 멈춰버리고 바로 그 인근 야산으로 끌고 가서 이제 학살을 벌였던 거죠.
학살의 또 다른 희생자는 보도연맹원들이었습니다. 1949년 이승만 정부는 국민보도연맹을 만듭니다. 좌익 세력에게 전향의 기회를 준다는 명분으로 만들어진 관변단체였습니다.
전쟁이 터지니까 혹시 이 사람들이 이제 전선 후방에서 폭동을 일으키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우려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제 소집한다고 해서 다 모이도록 한 뒤에 이제 산 골짜기 같은 곳으로 싣고 가서 학살을 한 거죠. 이게 이제 보도연맹 학살입니다. 대체로 한 개 군에서 한 100명, 200명 이렇게 이제 그 학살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보도연맹원들의 명분은 전쟁과 함께 살생부가 됐습니다. 적의 지원 세력이 될지도 모르는 가능성. 그것이 죽음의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적으로 규정하고 일어난 행위에 대해서 그 어떤 처벌을 하거나 그 이제 단죄를 한 것이 아니라 일어날지도 모르는 행위에 대해서 일종의 예방학살이라고나 할까요? 그 잠재적인 적들, 그러니까 적도 아니죠, 사실은. 잠재적인 적들을 죽여버린 거죠. 그리고 이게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죽이기 시작했다는 건 처음부터 그런 명단을 만들고 조직을 만드는 게 그런 용도였다는 라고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충남 공주시 계룡면, 살구쟁이에서 멀지 않은 마을입니다. 정희철 씨는 살구쟁이에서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희철 씨가 고작 2살 때였습니다. 그 후 아버지 죽음의 이유도 과정도 모른 채 70여 년을 살았습니다.
나도 참 어머니 밤낮으로 그냥 우는 거 그런 거는 기억나지. 2살 때는 뭘 알아. <laughs> 못 싶다 말고 끌려갔다는데. 갔다가 못 찾았대. 어머니도 갔다 왔는데. 아이, 그러고 막 이 구덩이 파고서 쌌는데 그걸 다 꺼내가지고 어쩌가서 그냥 겉만 이렇게 무들 보고 그냥. 그때 뭐 확인한 사람들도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 못했다. 북배에서 뭐 알아볼 수가 없었다, 게 형제.
아버지의 부재는 희철 씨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제가 한 어머니를 따라 고향을 떠났지만 그곳도 희철 씨의 집이 돼주진 못했습니다. 객지를 떠돌다 결혼 후에야 아버지가 살았던 고향집에 터를 잡았습니다.
평생을 따라다닌 외로움이 새삼 사무칠 때 희철 씨는 아버지를 찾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래도 이만치라도 별 탈 없이 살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좋은 데서 계십시오.
평생 한 번도 불러보지 못한 아버지. 하지만 쉴 자리 하나는 만들어드리고 싶었습니다.
밤나무로 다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찌들어갖고 해서 여기도 이제 학생 부근 신우에 써서 창호지를 싸가지고서 넣고 절차는 똑같더라고. 청실홍실 다 넣고.
뼈조각 하나 모시지 못했지만 찾아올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여기 자주 오지요. 좀 저기 할 적에 혼자 저기 하고 밤에도 그냥 올라와서 술 두 병 갖고 올라와서 그냥 마시다 그냥 내려가고. 그렇게 술 먹고 여기 오면 별로 뭐 소리 닥다구리 다 하지 뭐. 차라리 낫지나 말지. 안 그랬으면 이런 고생은 안 할 거 아니야.
장례라는 이별의 의식조차 없이 가족을 잃은 사람들. 그들은 여전히 애도 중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학교 선생님 했었거든. 해방되기 전에는 야학도 하고 그 문맹 퇴치를 위해서 좋은 일도 하고 동네 사람들한테도 이제 우리가 해방이 되면 자주 독립국가가 이루어지면 잘 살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갖도록 계몽도 하고 한 사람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수재성 씨의 아버지는 일본 유학을 다녀온 지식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좌익 계열 정치인을 지원했다는 이유로 연행됐다 풀려나기를 반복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니까 늘 붙잡혀 가고 이제 그저 아버지 얼굴 뵙기가 참 어려웠었다고. 응? 며칠 만에 가끔 뵐 수도 있고. 그래 그날도 마침 이제 아버지가 집이 계셨으니까 그날 밤 이제 아버지가 주무시는구나 하고서 아침에 일어나니까 안 계신 거야. 그러니라 했지. 응, 잡혀가는 거지. 뭔 일로 잡혀가는 일도 모르고 그때만 해도. 응? 그렇게 하고서 이제 영원히 보도를 못했으니까 아버지를.
남겨진 가족들에게는 아버지의 죽음보다 더 힘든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이제 그렇게 되고 나니까 우리 소씨들 보고 또 특히 우리 가족들 보고 빨갱이라는 거예요. 빨갱이라 그렇고 빨갱이라고 하면 다 그냥 숨죽이며 살아야 됐었고 뭐 어디 가서 뭐 그런 뭐 우선 먹고 살기도 바빴고.
살구쟁이에서 벌어진 민간인 학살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소재성 씨는 비로소 아버지 죽음의 흔적이나마 붙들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가신 지 59년이 흐른 후였습니다.
아버지가 계신 것 같죠. 여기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 왔구나. 어? 그래도 자식이기 때문에 나 있는 곳을 왔구나 하는 것 같은 위안을 받죠. 그래서 자주 오고 싶고 여기 지날 때마다 들렸다 가고 그러죠.